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세 개는 요거는 눌러 보시면은 그냥 뭐 라디오, 휴대폰 연결, 그 다음에 우리 내비게이션 아까 연결했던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게 그냥 통합 창입니다. 요걸로 보시면. 그래서 요거는 크게 뭐 쓰실 일 없으실 거고, 제일 하단에 요거 칸 네모칸 3개 있는 거 한번 눌러 볼게요. 그러면 연비, 타이어 공기압, 트립 1, 트립 2 이렇게 뜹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저쪽 위에 연비가 뜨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을 꾹 누르시면서 두 번째 칸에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화면에 타이어 공기압이 뜹니다. 그리고 트립 2 이렇게 올려서 세 번째 넣으시면 제일 끝칸에 트립 2가 떠요. 근데 우리는 보통 여기 시계를 이렇게 해서 제일 많이 넣어 놓으세요. 그럼 시계가 뜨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기능입니다.